김명원, 이충복.
자, 그래도 이충복 선수의 내공을 알기 때문에 네.
야,
개인적인 감정 없습니다. 네.
아, 없습니다.
없, 없습니다.
아, 그렇죠. 왜냐면은 예전에 혹시 이충복 선수하고의 이 그 관계가 사제지간인 관계가 있지 않았었나요?
아, 그죠. 네, 굉장히 단기간이긴 했지만 사제지간의 관계가 있죠.
네. 네네.
네.
그렇죠. 나 저는 예전에 얘기 듣고 어, 이충복 선수한테 이미래 선수가 배워 라는 거를 옛날에 어, 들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야, 의리!
아니요, 의리, 의리 아니에요, 의리 아니에요, 의리 아니에요.
<laughs> 의리! 다음 이상대 선수 대 마르티네스.
자, 어, 상대 삼촌한테 죄송하지만 마르티네스 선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야,
죄송합니다.
아, <laughs> 상대야. 상대가 상대인 만큼 너무 셌다 지금. 화이팅! 자, 다음.
자, 올게 왔습니다.
진짜 올게 왔어요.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는,
조재호 대 강동궁, 강동궁 대 조재호.
야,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축구 조금 알아요?
아, 잘 몰...
호날두 몰라요?
알죠.
호날두는 알죠?
네.
메시 알아요?
알죠.
축구는 몰라도 그 두 사람은 알잖아요.
알죠. 그 두 사람이 붙은 거예요, 지금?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당구는 잘 몰라도 이 두 선수는 알아요.
알죠.
예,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지금. 야, 조재호 선수 대 강동궁 선수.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정말 정말 어렵다. 이거는 거의, 야.
아, 근데 진짜 두 분 다 너무 다 배우고 싶은?
네.
닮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한데,
네. 네.
아,
야. 누구한테, 누구처럼 당구 치고 싶어요? 둘 중에 한 명을 꼽자면?
둘 다 좋은데. 둘 다 좋은데.
<laughs> 그죠?
이렇게만 치면은,
맞아요. 저도 당구 잘 치는 사람들 보면, 어, 나 저렇게도 치고 싶고, 이렇게도 치고 싶고, 막 그런 욕심이 있죠. 예. 자, 이미래 선수의 선택은 과연?
지금, 음, 음, 동궁이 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야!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왜, 어, 어떤 점에서 지금 강동궁 선수를 뽑으셨나요?
어, 제가 이제 배우고 싶은 선수였기도 하고, 공을, 어, 경기 스타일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선수여서 그냥 뽑았습니다.
네네네네. 네. 재호 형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팔 강에서 떨어질 줄은, 야.
아, 강조하지 마세요.
자, 다음 마지막 팔 강.
네.
자, 카시도 코스타스 필리포스 vs 에디 레펀스입니다.
아, 아, 두 선수 다,
네. 일단 키가 큽니다.
아, <laughs> 그죠. 키가 굉장히, 굉장히 큽니다.
<laughs> 예, 굉장히 큽니다.
두 선수.
두 선수 다.
진짜 굉장히 큽니다.
네.
두 선수 다 너무 좋은데,
네. 야.
와. 저는 에디 레펀스 선수를 뽑겠습니다.
오, 야.
네.
이,
성적은 카시도 코스타 선수가 더 좋, 아, 우승을 했으니까.
좋나요? 우승을 했으니, 아, 레펀스도 우승했었잖아요.
아, 우승했는데? 아, 그렇네.
예.
아, 근데 레펀스 선수, 임팩트가 강했죠.
약간 임팩트가 있었죠? 강했죠. 임팩트가 강했잖아요.
네.
그죠?
근데 레펀스 선수를 뽑은 거는 이제 같이 공을 쳐보면 너무 즐겁게 재밌게 당구를 접하기도 하고, 일적구가 어떻게 가는지, 내 공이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그 호기심이, 아, 호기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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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호기심은 저, 저한테 호기심이고, 를 굉장히 파악하면서 치는 재미를 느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좀 그런 편이라 그런 쪽에서 비슷하다고 느껴서 뽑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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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 사 강이 가려졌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했으면 좋겠네.
자,
<laughs> 와, 너무 힘들다.
<laughs> 자, 이충복 선수 대, 자, 마르티네스 선수. 자, 이쪽은 강동궁 선수 대 에디 레펀스 선수입니다. 자, 어마어마한 선수들이죠.
아,
자, 그러면 사 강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 강, 이충복 선수 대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이미래의 선택은?
아, 제가 두 분 다 너무 리스펙하지만 마르티네스 선수 진짜 정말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네. 마르티네스 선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많이 올라오셨습니다.
네. <laughs>
의리! 아, 근데 상대가 너무 세네요, 말티.
마, 마르티네스 선수 진짜.
아, 진짜 이 말티, 제가 이 대진표를, 제가 이제 선수 적잖아요, 이렇게.
네.
누구 선발을 할 거 아니에요. 가장 센 것 같아, 말티.
그러니까 좀 여러 방면에서 단단해요.
어, 네.
네.
아, 그리고 뭐 집중력이든, 기술력이든, 예.
집중력, 집중력이 저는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네.
그리고 뭐 체력이든, 뭐 모든 게 다 완벽한 것 같아요.
음.
지금 PBA 룰에 있어서 최고 적합하게 잘 치고 있지 않나.
네.
예, 그런 생각.
자기 관리도 진짜 열심히 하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야, 일단 결승에 마르티네스.
네.
얘는 마르티네스 결승 맨날 올라가. 그냥, 그냥도 올라가고 여기서 또 올라가고. <laughs> 자, 다음.
진짜. 제가 가끔 물어봐요. 당구가 쉬워? <laughs>
어. <laughs> 자, 쉬운 것 같아요.
자, 사 강. 다음 사 강입니다.
아, 에스케이, 에스케이 선수들이네요.
강동궁 선수 대, 오, 그러네요. 둘 다, 예, 에스케이 선수들이 올라오셨습니다.
에스케이 대 에스케이.
자, 에디 래퍼스 대 강동궁 선수. 자, 이미래 선수의 선택은,
저 강동궁 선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동궁 선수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이유는요?
어,
뭐, 이유 없으셔도 됩니다.
이유가 딱히 없어요. 강동궁 선수를 뽑고 싶었어요.
<laughs> 야, 예, 예, 예.
네, 네.
아, 강동궁 선수의 손이 가는 거죠.
네, 네, 갔어요.
예, 그죠? 그죠?
<laughs> 정신 차려보니 뽑혔네요.
예, 알겠습니다. 에디 래퍼스, 파이팅! 자, 드디어 결승입니다. 야, 만날 사람이 만났습니다.
와, 어렵다.
요번에 결승, 야, 요번에 결승 최근에 있었던 하나카드였나요?
어,
그죠? 하나카드에서 말티 선수랑 강동궁 선수가 결승에서 붙었잖아요.
헉, 이거 또 붙었네요?
또 붙었네요.
잘 뽑았네요?
잘 뽑았네요. 야, 그러니까 최근 경기력이 어느 정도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자, 강동궁 선수 대 마르티네스 선수. 야, 정말 힘들다, 이거. 진짜. 야. 자, 이미래 선수의 선택은?
아,
야.
와, 와, 못 뽑겠는데요?
<laughs> 공동 우승?
공동 우승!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공동 우승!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한 사람만 뽑아야 돼요. 안 돼요.
아,
자, 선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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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십, 구,
강동궁?
팔, 칠, 육, 오.
강동궁 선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잠깐만. 아,
<laughs> 와, 잠깐만요.
아,
뽑아놓고요. <laughs>
아, 왜냐면 이렇게 돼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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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아요.
와,
제가 이 상태에서, 이 상태, 내일 일어나갖고, 요거, 말티 선수 뽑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 음.
아, 뽑을 수, 있, 예. 근데 강동궁 선수를 뽑은 이유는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플레이들이 다 좀, 어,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리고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이겨내는 게 저는 되게 멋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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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그렇죠. 네.
그것 때문에 뽑은 것 같아요.
아, 그게 조금, 예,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집념? 음.
전하고.
아, 그래요? 전에도 그래서.
원래 잘 치던 선수잖아요.
네.
근데 어디서 이 자꾸 이게 무너졌었거든요. 예.
음.
그게 그런 걸 요즘에 최근 두 대회 동안 우승 준우승 했잖아요. 그런 모습이 안 보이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위기 상황을 이겨내는 게, 음.
음. 그러니까요. 야, 그러면서 와, 뭔가 달라졌어. 제가 느끼기에 뭔가 달라졌어. 뭔가 부드럽게 치는데 예전보다 되게 싱싱한 느낌이 있었어요.
아, 음, 싱싱한 느낌.
예, 공이 싱싱한 느낌이 있었어요. 전에는 어, 굉장히 너무 부드럽게만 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약간 느낌이 있었는데 요번 최근 대회 봐서는 테이블이 좀 달라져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공의 텐션이 좋아졌다?
음, 음, 그럴 수도. 음.
탄력이 좋아졌다? 예, 요런 게 조금 느껴졌습니다. 부드러우면서.
맞아요. 부드러우면서 강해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의 어, PBA 십육 강 우승자는 이미래 선수가 뽑은 PBA 최강자는 강동궁 선수였습니다. 와. 예. 얼마든지, 어, 예상할 수 있는 예, 선수가 뽑혔습니다.
아, 저기서 누가 올라가도?
그만큼 잘하고 계시니까. 아니, 그 최근 추세가 가장 좋은 선수 중, 중에 한 명인데 그 중에서도 말티 선수하고 강동궁 선수가 최고 좋지 않을까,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미래 선수가, 어, 강동궁 선수를 뽑았는데, 음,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지금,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재미 반.
네. 네.
예, 예능, 예능입니다. 이거는 지금, 이 프로그램은 지금 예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궁금해 하시니까. 여, 조재호 선수도, 예, 예.
그냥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그, 조재호 선수도 저번에 와갖고 좀 되게 자불안석이었어요.
아, 그래.
예. 근데 왜냐면은 재미이긴 재미지만은 약간 뽑는 건 뽑는 건데 떨어뜨린 분한테 좀 미안하니까.
맞아요. 지금 여기 다 떨어뜨린 거잖아요, 결국엔.
예. 예.
아, 지금 굉장히 불...
<laughs> 아, 이상형 월드컵을 할 걸 그랬나요?
아, 그 차라리 그게, 그게 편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아, 아하하하.
다시 할까요?
이, 이상형 월드컵 아니었나요, 혹시?
<laughs> 아, 아니요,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아, 지금 이게, 아니, 그, 여자 선수들도 누가 더 잘 친다, 누가 더 낫다, 막 이런, 이제, 사람들끼리 논쟁이 있거든요. 아, 이미래가 낫냐, 김가영이 낫냐, 스롱피아비가 낫냐, 김가영이 낫냐, 막 이렇게 많이 궁금해들 하셔가지고 재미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음, 거기서 저는 일탈을 해버렸군요.
어, 그래도 나름 선택하는데 재미가 있었죠?
어, 재, 재미도 있었습니다.
아, 예. 자, 오늘 이미래 선수 모셔가지고 이렇게 PBA 십육 강 월드컵 한번 해봤는데, 어, 재밌는, 어, 영상이었습니다. 내용이었습니다.
네.
어, 괜찮았어요. 아, 이미래 선수가 이 어쩔 줄 모르는 요게 너무, 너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저 지금도 불편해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 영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오늘 그 촬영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오셔서 다음에는 또 재밌는 것도 한번 찍자고요.
아, 네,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커방송의 해터뷰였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힘든데요?
응, 힘들지?
와.
이거, 아, 그치.
생각이 많이 들어가네.
근데 나도 이거 누구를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모르겠는 게 너무 많아요, 일단.
하면은, 어, 어, 그치. 어. 압, 압도적인, 만약에 예를 들어 꾸드롱이 있었어.
아, 그러면 꾸드렁이 계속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laughs> 그거는 그냥 이렇게
<laughs> 어, 그치. 그러니까 꾸드롱이 빠진 엔트리에서는 사실 뽑기가 진짜 어려워.
다 진짜, 진짜 다, 다 비슷하게 잘 치시니까.
그치? 음. 어, 쿠드롱은 정말 넘사벽이잖아. 딱 보여줬잖아, 한때. 그 한, 한 시즌에.
맞아요.
음.
그런 선수가 되고 싶다.
음.
아, 근데 나 일탈해버렸으니까 어떻게 그 논쟁에서 져버렸어. 어, 우리 팬들 어떡해.
일탈? <laughs>
내 팬들.